배지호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무슨 일로 오셨나요?
어, 반장이, 반장이 되기 쉬운 방법을 알려주세요.
아, 반장이 되기 쉬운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했습니다.
그냥 첫 번째는 그냥 먼저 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반장 선거를 그냥 삼월, 삼월 이일에 보통 개학식을 하잖아요. 근데 딱 바로 반장 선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친구들과 친해질 기회를 주고 그 다음 반장 선거를 하는 거니까 그, 그 시간이라도 친구들에게 뽑아달라고 말하거나 아니면 친구들에게 신뢰감이나 친절함을 얻어가지고 더 인기를 얻고 그거를 나중에 회장 선거 가서 목표를 막 그 계약을 하고 그럼 끝입니다. 그냥 이런 아이들 그냥 뽑아줘요.
아, 그럼 사전에 미리 반장 선거 있기 전에 충분히 신뢰감을 쌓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어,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군요.
네, 그래야지 어떤 일을 예를 들면 친절한 반장이 되겠습니다. 이랬, 이랬는데 아, 어, 황원민은 예를 들면 지호, 오, 지호는 충분히 친절하고 이러니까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뽑아줄 수 있기 때문이죠.
사전 준비가 가장 중요한 거네요.
그리고 제가 하는 제가 사 학년 때 나가는 거 미리 준비해 봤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저는 우리 반을 멋진 반으로 만들어줄 오하음입니다. 제가 회장이 된다면 딱 이 세 가지만 지키겠습니다. 이 세 가지만 어떻게든 노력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여러분들에게 항상 웃어주고 친절한 명령, 이래라 저래라 이런 반장이 하지 않는 우리 함께 이걸 해볼까? 이렇게 친절하게 말하는 반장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친절한 말을 써서 학교 폭력을 없는, 학교 폭력이 없는 반으로 만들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제가 반장이 된다면 여러분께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, 오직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저를 꼭 믿어주십시오. 저는 반장 할 자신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제 말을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그냥 이 정도로 하면 됩니다.
이게 사 학년 때 그거 안 통해.
인기가 많으면 그거 통할 수도 있겠죠? 반말은 금지입니다.
통할 수도 있...
근데 벌써 삼 학년인데도 불구하고 사 학년 때 반장 선거 나갈 연설문을 미리 준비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든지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자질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기대해 볼게요.
이렇게 궁금한 것도 없, 없으시죠?
네?
네, 그럼 마무리 한번 해주세요.
음.
네, 바쁘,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바쁘신데.
네. You're welcome.